또 다른 예비역 병장 류승우 선수가 들어갑니다. 여러분, 4명의 선수 모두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일단 제가 진짜 간절히 염원하던 제주란 팀에 돌아와가지고 복귀전에서 또 제가 승리를 해서 진짜 그동안 군대에서 힘들었던 거 지금 오늘 한 경기로 정말 많이 속 시원하게 풀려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너무 많이 쉬어가지고 경기 감각이 정말 많이 떨어져 있고 체력적으로 정말 힘든 상황에서도 이게 정말 상상하지도 못했던 이 복귀하는 주부터 바로 감독님이 믿고 투입해 주셔서 저도 좀 놀랐고요. 또 감독님 믿음에 보답하고 싶어서 되게 상주에서 훈련할 때부터 정말 열심히 훈련했는데 일단은 제가 팀에 큰 피해 안 끼치고 이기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된 것 같아서 지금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힘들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1년 한 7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떨어져 있었는데 너무나도 많이 바뀌어서 약간 새로운 팀에 왔다는 생각도 들었고 조금 살짝 낯선 감도 있었는데 팀 분위기가 너무 이렇게 가족 같은 이렇게 좋은 분위기라서 적응하는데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. 네. 현범이 같은 경우는 워낙 잘 아는 사이라서 분명히 저한테 딱 줄 줄 알고 빨리 움직였는데 좀 불운했던 것 같고요. 두 번째 골 같은 상황에서는 저보다 당연히 좋은 찬스 있는 민규 형이 먼저 보고 있었기 때문에 민규 형 워낙 득점력이 좋아서 일단 제가 제주 팬분들 앞에서 뛰는 걸 진짜 정말 그리워했었거든요. 근데 딱 복귀하는 주에 다시 또 무관중으로 바뀌어가지고 정말 아쉽고 섭섭했지만 그래도 중계로나마 많이 응원해 주실 거라 생각하고 어디에서 보고 계실지 모르는 팬분들 생각하면서 정말 죽기 살기로 뛰었던 것 같습니다. 다음 경기에서도 기회가 주어질지 모르겠지만 감독님이 또 믿어주시고 또 경기에 뛰겨주신다면은 또 한 주 또 몸 관리 잘해서 몸 잘 만들어서 오늘 경기보다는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고 싶은 게 제 소감입니다.